Área, Lucas! Lucas! Gol do Tottenham! É no coração!
남고 싶던 팀을 떠나며 아쉬움의 눈물을 흘렸던 모우라가 기쁨의 눈물을 보이기까지 불과 몇 개월이면 충분했습니다. 토트넘 역사에 남을 영광의 순간을 안겨준 모우라가 떠나던 날, 저는 그를 향한 응원의 영상을 제작했었고 언젠가 루카스 스토리가 해피엔딩으로 향할 때 기약이 없지만 꼭 다음 스토리를 제작하겠다고 약속드렸었습니다. 오늘이 그날입니다. 모우라의 마지막 말은 영원히 토트넘을 응원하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Emotional time. Uh, it's difficult to speak because I have been here for a long time and I have enjoyed a lot this adventure, a lot of good moments, a lot of friends. Uh, I'm blessed. I'm really happy here and uh, I will miss it. Five years already, and I arrived here uh, with a lot of motivation to play with big players and Premier League, a lot of games, good games, good moments. I, th I think I, I can say that I am uh, very, very grateful. That game against Ajax, of course, uh, is the best moment in my, my career so far. So that night was unbelievable because I remember when I was a kid, when I played football on the street, my dream was to play in, in Champions League. It was unbelievable, unbelievable. I will show to my, to my kids in the future the, the videos. Spurs will be in my, in my heart. I will miss it a lot because I love, I love here, I love Spurs. I don't want to think about my last day here was to make you happy. I tried my best. I, I give my hundred percent every time to, to make you happy. And I wish you, <laughs> uh, I wish you all the best for the future. I will keep supporting you. I will be Spurs forever, forever. Bye.
그리고 약속을 지켰습니다. 언제나처럼 손흥민 영광의 순간에 자기 일처럼 기뻐하고 있었으며 자신 또한 스스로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파란만장한 그의 축구 인생은 왜 포기하고 싶은 모든 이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일까요? 시대의 유망주 루카스 모우라를 수식했던 가장 적절한 단어는 브라질 칠 번의 희망이었습니다. 가까운 과거 브라질의 십 번과 구 번은 세계 최고를 넘어 외계인으로 불린 인간이 맞을까 의심스러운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 브라질 축구의 특이점은 칠 번의 부재였습니다.
사실 다른 국가의 선수라면 충분히 훌륭한 윙어로 불렸을 재능들도 브라질 내의 평가가 절대적이지 못했던 이유는 정확히 호나우두라는 역사상 최고의 구 번, 유럽을 지배했던 호나우지뉴와 카카라는 플레이메이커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과 동시대를 살았던 브라질의 칠 번들은 어딘가 부족해 보일 수밖에 없던 악조건에 있었습니다. 특히 세계 최고의 윙어 오베르마스가 브라질의 측면을 날아다니던 시기, 전 세계는 윙어들의 춘추 전국 시대가 열려 있었습니다. 또래보다 성장이 느려 주목받지 못했던 루카스 모우라는 열세 살의 나이로 상파울루 유소년 유니폼을 입었고 오 년의 시간은 그를 지역 최고의 유망주로 만들었습니다. 열여덟 살의 나이로 프로 데뷔에 성공한 모우라의 등 뒤에는 칠 번이란 숫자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브라질스러움을 잃지 않으면서도 세계적으로 각광받던 칠 번의 장점을 두루 갖춘 모우라는 브라질의 진화된 세대였습니다. 그가 네이마르와 함께 브라질 전국의 인기를 양분했던 이유입니다. 분명 모우라는 브라질 사람이지만 브라질 축구를 무너뜨렸던 선수들의 특징 또한 가지고 있는 재밌는 선수였고 사삼삼에 특화된 칠 번으로 자랐으며 골문을 직접 타격하는 능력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유망주였습니다. 이는 스포르팅의 호날두를 보자마자 영입했던 퍼거슨 감독이 모우라를 원한 이유입니다. 빠르고 드리블이 가능한 윙어는 오랜 시간 축구의 치트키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칸토나, 베컴, 호날두로 이어진 맨유의 칠 번 계보의 후보가 된 상파울루 모우라의 임팩트는 이미 맨유 나니의 그것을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우라의 선택은 결국 지뉴가 뛰었던 팀 파리였고 여전히 그의 등에는 칠이란 숫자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육 년의 시간은 입성 당시 그가 받은 엄청난 기대와 비교하면 정책이었습니다. 인구가 이억이 넘는 축구에 미친 나라의 전국구 스타가 된다는 것은 매일매일 펼쳐지는 스포트라이트와 박수갈채의 연속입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의 축복을 받던 모우라에게 파리 생활은 고국과는 전혀 달랐고 결국 토트넘 이적을 결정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작지만 커다란 변화는 숫자였습니다. 이십칠 번이란 낯선 번호는 축구의 나라에서 칠 번의 희망으로 불린 선수에겐 이변이었습니다. 먼저 유럽에 왔던 자국 최고의 유망주들 가운데 그런 숫자를 짊어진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이란 숫자는 모우라의 토트넘 생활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네이마르는 메시의 존재에 의해 십일 번을 선택했고 오스카는 첼시의 팔 번을 거머쥐었습니다. 모우라의 선택은 이라는 숫자를 앞에 놓았습니다. 토트넘에는 손흥민이란 윙어가 존재했고 그가 가진 칠 번이란 숫자는 일반적인 경우라면 언젠가 뺏어야 하는 대상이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곧 경쟁이고 칠 번은 주전 윙어를 의미합니다. 주전 경쟁이란 표현이 무의미할 정도로 승승장구하고 있던 네이마르와 오스카의 존재를 감안하면 토트넘에서의 경쟁 정도는 원래라면 브라질 최고의 유망주에겐 쉬운 일이어야 합니다. 모우라의 인스타 아이디는 루카스 모우라 세븐입니다. 손흥민의 인스타 아이디는 흥민손 세븐입니다. 그들에게 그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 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오 년의 시간이 흘렀고 모우라는 칠 번의 옷깃에도 스치지 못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손흥민과 경쟁하지 않았습니다.
경쟁자가 잘 되면 자신의 입지가 줄어드는 프로의 세계에서 손흥민의 득점에 가장 환호했던 사람은 루카스 모우라였습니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행복한 몸동작이 무엇인지 묻는다면 저는 챔스의 그날 모우라의 득점 순간을 몸으로 설명하며 어린아이처럼 흥분되어 있던 손흥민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이들이 경쟁자로 보이시나요? 칠 번과 이십칠 번이란 숫자 이전에 그들은 같은 로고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팀이었습니다.
모우라 선수 들어오면서 어, 득점왕 만들어줄게 이랬는데 저랑 경쟁을 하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래서 뭐 저, 제가 경기에 계속 나가면서 뭐 경기에 못 뛰는 과정 상황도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를 이렇게 도와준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고마웠고, 저도 그 위치에 있어봐서 알지만 그런 게 진짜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좀 보면서 진짜 득점왕 탄 것보다 그게 저는 더 좋았어요. 나, 자기 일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좋아해주는 것들이 너무나도 행복하게 느껴졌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은 승리를 만끽했고 서로의 영광을 축하했던 동료보다 강한 친구였습니다. 포르투갈어로 말할 때와 영어를 쓸 때의 모우라는 상당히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강한 확신을 가진 문장은 누구에게도 힘주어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Son is amazing. Never. Son is so funny and so happy every day, and, uh, he's a, a, a very, very great teammate.
Yeah, he seems like the nicest guy ever behind the scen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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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ave you ever seen?
More than you think, uh, he's, um, yeah, special.
Yeah. Have you ever seen him angry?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을 향해 좋은 사람이라 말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라는 표현은 웬만한 확신 없이는 뱉기 힘든 말입니다. 그의 머리에는 칠 번의 의미, 주전 경쟁 그리고 세간의 관심은 아무 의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는 그저 좋아하는 사람들과 축구를 했고 동료를 이기기보단 동료와 함께 상대를 이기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동료들을 세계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무대의 결승으로 혼자의 힘으로 안내했습니다.
É difícil falar. Eu sonhei muito com, com esse momento. Desde criança era um sonho pra mim jogar a Champions League. E sempre foi meu sonho conquistar a Champions League. E agora eu tô tendo a oportunidade de jogar uma final. Ah, é, tendo a oportunidade de dar essa alegria pra minha família, pra todos os meus amigos, pra todos lá do bairro onde eu nasci. Isso é, é difícil, difícil explicar o que eu tô sentindo. É, Deus é maravilhoso. Eu sempre falo que Ele sempre nos surpreende. Eu tava, eu sempre acreditei que, que seria possível, mesmo depois do primeiro tempo ali com, com dois a zero, eu acreditei que seria possível, que a gente iria reverter esse placar. E eu tava ali o tempo todo orando, pedindo a Deus, e Ele me con-, me concedeu esse jogo maravilhoso, três gols. É, cara, muito feliz, muito orgulhoso do, do, dos meus companheiros. É, é, Futebol é, é minha vida, futebol é só o futebol pode nos proporcionar momentos.
누구보다 결승전의 의지를 불태웠던 모우라에게 결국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생애 최고의 활약을 막 끝낸 모우라의 얼굴에는 결승에 자신이 출전하지 못할 것이란 일 퍼센트의 의심조차 없었습니다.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의 마음가짐과는 달리 그가 뛰는 곳은 프로의 세계였고 경쟁은 곧 현실이었습니다. 그렇게 모우라에게 트로피의 영광은 눈앞에서, 그것도 벤치에서 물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지나고 토트넘은 모우라에게 재계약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별의 순간이 서서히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팀의 그 어떤 원망도 품고 있지 않았고 절절한 감사와 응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누구보다 벤치에 앉기 싫어하는 사람, 자국 최고의 유망주로 모든 기대를 한 몸에 받은 선수. 손흥민은 어쩌면 모우라의 감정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던 친구였습니다. 국가적 기대를 받았지만 토트넘에서 오 년 내내 경쟁에 밀리고 재계약에 실패했다는 짧은 한 줄의 누군가는 프로라는 개념에서 실패로 치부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팀을 떠난 선수의 나이가 서른 살임을 감안하면 더욱 그의 축구 인생은 끝났다고 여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우라의 축구는 끝나지 않았고 여전히 박수를 받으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등 뒤에는 먼 길을 돌고 돌아 다시 한번 칠 번이란 숫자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토록 주목받던 브라질 칠 번의 귀환입니다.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출전조차 못했던 결승전이란 이름, 루카스 모우라는 브라질 에프에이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화려하게 불타올랐습니다. 그의 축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누구보다 화려한 드리블로 상대의 측면을 허무는 모우라는 빛나는 칠 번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 토트넘의 칠 번은 이피엘 구월의 선수상을 수상하며 여전히 팀의 주인공임을 스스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언제나처럼 모우라는 애정을 가득 담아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연히 받을 자격이 있어. Nice one 쏘니. 싸워야 할 경쟁자들 사이에 꽃핀 우정. 내리막이라 생각했던 순간 가장 높이 날아오른 반전. 자국 최고의 유망주에서 어느덧 서른 살의 나이에 접어든 시간까지 서사는 여전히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언제나처럼 엔드가 아닙니다. 모우라라는 영화는 엔드이고 그의 또 다른 영광의 순간, 새로운 스토리는 반드시 제작됩니다. 마지막이라 생각한 순간마저 빛나는 단 하나의 감정은 오직 희망입니다.